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봐봐. 내가 이게 할 말이 뭐냐면은, 내 이제 친구가 한 명이 있어. 내 친구가 뭐 여러 명 다 같이 노는데 그 중에 좀 나 유난히 친한 애가 한 명이 있거든. 얘가 며칠 전에 그 BMW에 빠진 거야. 응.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근데 BMW가 뭔지 알지? 이거 알려줄게. 이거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잘못 그렸네. 이거 지우개로 지워야 되나? 아, 지우기 귀찮아. 일단 대충 다시 그려줄게. 이게 맞지? 이거 이렇게 동그란 원에 이렇게 여기 원 하나 더 있고, 이렇게 여기 B, M, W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는 거야. 여기에 뭐 파란색 여기냐 여기냐 뭐 아무튼 이렇게 색칠돼 있고, 여기에 갑자기 미친 거야. 근데 이 미치게 된 동기가 뭐냐? 이제 우리 동네에 포르쉐가 한 대 있단 말이야. 여러 대 있었는데 이게 내가 봤던 거는 포르쉐가 이제 우리 아파트에서 내가 한 3대인가 봤으니까 마칸, 파나메라, 또 뭐야 지금 박스터 GTS, 지금 있는 게 박스터 GTS인데 얘가 이제 그 차를 본 거야. 응. 그 차가 되게 많이 돌아다니거든. 내가 시내에서도 많이 봤고. <clears throat> 그래서 얘가 나한테 얘기를 하대. 자기가 그 차 보고 차에 빠졌대. 그래서 내가 혹시나 해서 물어봤지. 이게 우리 아파트 차인가 하고. 그래서 내가 우리 아파트 차가 보니까 이제 포르쉐 박스터 GTS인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GTS인데 하얀색 컬러에 이제 soft top이야. 근데 soft top이 이제 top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근데 그 중에서도 이게 빨간색이었어. 내가 그래서 물어봤지. 야, 그거 지붕 빨간색이 혹시 하얀 차였나? 그러니까 맞대. 그래서 우리 아파트 차 얘기했지 내가. 그거 우리 아파트 차라고. 아무튼 그걸 보고 걔가 막 계속 차를 찾아왔대. 근데 그러다가 자기가 뭐 사람들이 BMW가 좋다고 하니까 BMW를 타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 BMW 타려면은 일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랬더니 얘가 갑자기 느닷없이 뭐 대출을 받겠대, 이 미친놈이. 응. BMW 한 대에 보통 한 3 시리즈만 해도 한 4, 5천 한단 말이야. 근데 걔가 3 시리즈는 싫대. 3 시리즈가 싫다는 이유 되게 웃긴데 내가 이따가 말해줄게. 근데 아무튼 기본적인 3 시리즈? 그 정도는 돼야 탈만하단 말이야. 막말로 뭐 1 시리즈, 뭐 1, 2, 3 시리즈, 아, 1 시리즈, 2 시리즈 타고 싶진 않을 거 아니야. 응. 굳이 난 탄다면 260D 타보고 싶긴 한데, 320D보다. 근데 걔는 문이 무조건 4짝이어야 된대. 그러면은 최소 3 시리즈 이상이어야 된단 말이야. 2 시리즈도 물론 그 문 4짝짜리 1 시리즈하고 2 시리즈도 있는데, 문 4짝짜리 그거 솔직하게 어떻게 타. 응. 그래서 최소한 3 시리즈 이상 넘어가야 된대, 자기는. 응. 근데 3 시리즈는 싫대. 왜냐? 지 말대로는 3 시리즈 타면 가오가 안 산대. 한마디로 그냥 이 새끼는 차를 타고 싶은 거랑 가오를 부리고 싶은 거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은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대출을 해야 되고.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 우리나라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clears throat> 고3 생일 지나면은 면허를 딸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고3 생일 지나서 면허 따자마자 지 말대로 미친놈이 대출을 받겠대. 응. 대출을 받겠다고 했는데 그게 언제 받는 거냐? 고3 면허 따자마자 대출을 받겠다. 목적은 차를 사기 위해서. 그래서 내가 걔한테 얘기했지. 야, 너 그거 내가 알기로는 대출 막 진짜 그렇게 쉽게 되는 거 아니다. 네가 번듯한 직장이 있어야 하고, 아니면 뭐 사업자 등록금, 사업자금이라 부르지. 사업 등록금이 아니라 사업 자금을 목표로 이제 돈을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아니 사업 대출을 목표가 아니라 이 사업 자금, 아 이거 뭐라 해야 돼. 아무튼 대충 그냥 알아들어. 사업 자금 그거를 이제 이유로, 아니, 사업 자금을 이유로 들어가지고 빌려야 된다. 근데 사업 자금은 빌리려면 굉장히 복잡하다는 걸로 알고 있다 그랬더니 그래도 뭐 어떻게든 빌리겠대. 그래서 내가 어떻게든 그럼 빌리면 다음에 뒷감당 어떻게 할 거냐 그랬더니 얘가 못 갚으면 그냥 아빠한테 빚을 떠넘기겠다는 거야. 아빠한테 빚을 떠넘기겠대. 근데 속으로 그래서 미친놈인가 막 이런 생각, 별 생각이 다 드는 거야. 물론 이 새끼가 진심은 아니겠지만 그게 진심이면 진짜 이 새끼는 또라이 새끼고. 그래서 내가 얘기했지. 너 그냥 대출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일을 해라. 회사 다니면서 편의점 야간 알바 이런 식으로 투잡만 뛰어도 한 3년만 열심히 일하면 BMW 산다. 그랬더니 자기는 그게 싫대. 응. 그래서 뭐 계속 대출을 받겠대. 그래서 뭐 아무튼 지금 오늘째로 따지면 이틀째거든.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한 건 이제 첫째 날 있었던 일이고, 그 첫째 날에 대해서 아직 얘기를 못 했는데 조금 더 추가해서 말하자면 내가 아까 얘가 BMW 3 시리즈는 타기 싫다 그랬잖아. 근데 싫은 이유가 뭔지 알아? 3 시리즈는 구형이래. 그래서 내가 그 얘기 듣고 내가 얘기를 했지 걔한테. 야, 3 시리즈가 왜 구형이냐 요즘 G30, G20인가 G30인가 그거 나와가지고 요즘 엄청 잘 나가는데 330i. 아, 이렇게 발음하기가 힘드냐. 330i. 그래, 330i 엄청 잘 나가고 있는데 그게 구형이냐 얘기를 했더니 7 시리즈가 제일 신형 아니냐, 아니 8 시리즈가 제일 신형 아니네. 근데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긴 하지. 근데 얘가 8 시리즈는 솔직히, 아니, 8, 근데 얘가 웃긴 게 8 시리즈 아는 걸 보면 차는 좀 검색했다는 거거든. 근데 얘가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이제 BMW가 1 시리즈부터 지금 나온 걸로 보면 8 시리즈까지 있잖아. 근데 숫자가 높을수록 신형이라고 생각을 해. 사실은 그런 게 아니고 급에 따라서 숫자가 달라지는 건데. 그래서 내가 그걸 이제 설명을 해주려고 했다. 근데 이제 그때가 딱 그 얘기를 걔가 꺼냈을 때가 언제였냐면은 이제 막 종례 끝났을 때였어.
그래, 아니, 막 이제 종례하고 있을 때였어. 그래서 내가 설명해 주려고 하니까 이제 쌤이 이제 안녕히 가세요 하고 이제 인사를 딱 끝낸 거야. 그래서 내가 야, 그럼 내일 와서 설명해 줄게 하고 이제 빠빠이 했다. 그러고 이제 오늘 아침에 와서 하는 말이 자기가 뭐 공부를 뭐 마스터를 했대. 그래서 기본적인 그런 개념을 알고 있더라. 이제 1시리즈, 2시리즈, 3시리즈, 4시리즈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차 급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대충 내가 거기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자면은 솔직히 1시리즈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 어느 정도냐? 1시리즈가 한 엑센트? 엑센트보다 조금 더 크지? 대충 그냥 엑센트급이라고 보면 돼. 내가 볼 땐 그 정도야. 아, 엑센트? 모르겠어. 근데 1시리즈가 우리나라에 경쟁 차종이 있나? 내가 알기로 3시리즈는 소나타 아니면 아반떼거든. 아무튼 나도 솔직히 차에 관심이 있는데 그런 그 모델별로 경쟁 모델 그런 것까지는 잘 몰라. 그러니까 이제 BMW 1, 2, 3, 4, 5 시리즈의 경쟁 모델은 잘 몰라. 유일하게 알고 있는 거 5 시리즈가 이제 국내 뭐 G80이나 뭐냐 그 그랜저 뭐 K7 이런 애들이랑 싸우는 것만 알고 있지. 뭐 진짜 전문적인 건 잘 몰라 나도. 차에 관심만 있다는 것뿐이지. 그래서 아무튼 그런 건 알고 나한테 갑자기 뭐 M8을 사겠대. M8이 뭐냐, M8. M하고 뒤에 숫자 8. 그게 이제 요즘 신형으로 새로 나온 거잖아. 그래서 걔는 또 그럼 쿠페는 싫으니까 그랑 쿠페 모델을 사겠대. 이제 쿠페랑 그랑 쿠페 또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대충 설명을 해주자면은 보통 차들이 보면은 이렇게 문이 하나, 둘 이렇게 해가지고 양쪽으로 해서 트렁크까지 합하면 5 도어잖아. 이렇게 아, 어떻게 해야 돼? 보기 좋게 내 설명을 해줄게. 여기 차가 이렇게 있고, 아, 너무 설명충 같은데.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바퀴 있잖아. 그러니까 쿠페는 딱 여기까지만 문이 있는 거고, 이 그랑 쿠페는 여기 뒤에까지 문이 있고, 여기 트렁크 해가지고 5 도어. 이렇게 트렁크 해가지고 5 도어인데, 얘가 자기는 2도어짜리는 사기 싫대. 그래서 문이 무조건 4짝이 달려있어야 된대. 그래서 그랑 쿠페 모델을 사겠다는데, 내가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이게 어이가 없는 거야. 어이 없음. 어이 X. 너무 어이가 없는 거지. 왜냐? 그랑 쿠페 그게 솔직히 엄청 비싸거든. 응. 아니, 그랑 쿠페란다. 8 시리즈 자체가 요즘 새로 나온 거여가지고, 그냥 얘기만 들어도 딱 알잖아. 7 시리즈가 원래 제일 좋은 거였는데 지금 8 시리즈가 또 나왔으니까 7보다 8이 크니까 뭔가 좀 비싸 보이잖아.
그래서 뭐 8 시리즈를 사겠다는데 진짜 너무 웃긴 거 있지. 내가 그 얘기 딱 듣고. 그래서 내가 너무 8 시리즈 사려면 뭐 돈 더 많이 벌어야 된다 뭐 이것저것 얘기를 해도 그렇게 생각은 변함이 없더라. 그래서 내가 걔한테 얘기했어. 야, 너 그러면은 BMW나 그런 거 사면은 나랑 저기 인천공항 고속도로 아니면은 이제 자유로 가서 한 200km 쏘자. 그때 걔 알겠대. 이거 뭐 지 말대로 뭐 막 여자를 뭐 태워가지고 뭐 같이 뭐 막 놀고 그렇겠다는데, 아유. 뭐 아무튼 뭐 여기서 더 얘기하고 싶어도 얘기할 게 없어. 얘가 뭐 8 시리즈 산다고 한 이후로부터는 뭐 M5 조금 눈독 들이다가, 아, 얘 그까지, <clears throat> 뭐야, 얘가 그거까지는 알더라. M 시리즈는 좀 비싼 거다. 그런 거까지는 알더라. 좀 검색은 좀 해봤나봐. M 시리즈 비싼 거 아는 거. 그래서 막 M5 조금 눈독 들이다가 뭐 말더라고. 그래서 뭐 얘가 진짜 뭐 그 차를 살지 안 살지 나도 모르겠어. 근데 얘도 뭐 차츰 알아가겠지. 내가 했던 말들이 다 개소리들이구나 이런 거야. 지금까지 내가 했던 거는 어떻게 보면 나 혼자 뭐 흔히 뭐 이렇게들만 나 혼자 그냥 뭐 김칫국 마시고 똥꼬쇼 했던 거구나. 그래서 아마 걔도 금방 깨달을 거야. 그림판 쓴다고 이렇게 이렇게 해놨는데 별로 쓰지도 못했네. 마지막으로 좀 아까우니까 BMW 카푸어 친구라고만 써두고 이제 끝을 마칠게. 응. B M W 카 푸, 잘못 썼다. 친, 구. 아무튼 갈게 그럼.